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난 계속 찾아나 자원이 될 것이다.
진화 완.
감히 정무리가 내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서 말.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정화자 반드시 처리한다.
싸움이 시작됐다. 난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대담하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대담하게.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말해봐라.
우리의 적은 불타리.
답이 필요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쓰러졌군. 뭐지? 빨리 말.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어서 말해. 여기까지 왔군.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이 아군 일벌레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진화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뭐지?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진화 완료.
어서 말해.
최전방 배치 중.
말해봐라. 답이 필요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말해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난 군단이다. 여기까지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지 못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답이 필요해.
정면 전투 중입니다.
내 상부의 소녀.
변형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탐지기를 준비해. 적이 은폐 유닛을 배치해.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난 계속 하고 싶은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단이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겠구나.
난 손님의 다시 태어났다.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군락지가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끝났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아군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답이 필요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계속 살아겠어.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군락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수 없는 군락지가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도 수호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말해.
군락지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하고 싶은 싸움이 시작됐다. 난 군단이 하고 싶은 말.
전사들이 검을 밝혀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전투
난 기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원시킬 텐데. 적을 지배한다.
진화 완료.
죽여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난 계속 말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뭐지?
동맹 전투 중입니다.
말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여기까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난 또 찾아나가겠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몰려온 준비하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어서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답.
위장방 배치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파괴했습니다.
잘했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